자, 탁월한 입지에 드디어 분양 스타트를 한 남대구 IC 월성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자, 남대구 IC에서 1분, 성서산업단지에서 10분, 월성 주거단지에서 3분, 최대 90%까지 대출 가능합니다. 평생 월세 낼래, 월세로 4억 살래. 자, 월성 지식산업센터 언제든지 자산의 분양 문의 주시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정성으로 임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통영입니다. 자, 앞으로 지금 14번 국도가 보이시죠? 도로 4차선 도로가 신설됩니다. 통영의 메인 국도에 위치하여 바로 IC 진입하는데 바로 위치하여 있기 때문에 명당 자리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시세 상승 지역에 안에 있는 귀한 개발 가능한 부지 매매입니다. 지금 창고는 거의 한 700평, 그리고 옆에 뒷부지가 거의 한 3800평 정도 됩니다. 자, 안녕하세요. 대구자산부동산 중개경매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14번 국도에 접한 귀한 창고와 개발할 수 있는 부지, 무료 개발할 수 있는 부지가 3800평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14번 국도에 신설 4차선 국도와 연결이 되는 지점의 인근입니다. 왜 14번 국도가 메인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명당 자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앞으로 도로 신설과 확장으로 평단가가 변경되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왜냐? 77번 국도의 연장으로 원래 70번 국도는 고성의 산단에서 내려오는 해안가 도로입니다. 그리고 35번 통영 대전 고속도로에서 4차선 도로 77번이 신설하고 있으며 현재 77번 2차선입니다. 77번 신설도로가 14번 국도와 연결이 됩니다. 지금 공사를 한참 중에 있죠. 이 도로는 고성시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며 통영시는 14번 국도에서 67번 국도를 연결하는데 예비성 타당성을 통과 또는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는 67번 국도가 우회해서 남해안대로로 옵니다. 67번 국도가 확장되면 14번 국도와 연결되는 지역이 더 시세가 같이 오르겠죠. 그리고 통영의 역사를 쓰는 KTX의 신설 확정과 통영 역세권 개발 산업이 확정되면서 새로운 바람이 부는 지역입니다. 무려 30만 제곱미터가 신규 매립을 해서 역세권과 배후 단지를 조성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거기에 배후 세력과 찾는 유입 인구로 시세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지금 통영 IC를 거치는 메인에 위치하여 남해안대로를 타고 확정된 신설 KTX역까지 차량으로 5분밖에 거리가 가깝습니다. 그 사이에 신도시의 죽림리를 거치면서 바로 신설 KTX역입니다. 자, 통영은 메인이 무전동과 북신동이었습니다. 점차 죽림리로 넘어오면서 메인의 위치가 바뀌는 지역입니다. 바뀌는 메인에서 바로 5분 거리이며 KTX 배후 세력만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개발 호재들이 무궁무진한 인근에 있는 것 같네요. 매매 물건 급매입니다. 현재 급매로 할 수 있으며 앞으로 시세가 변동되는 지역인 것도 저 또한 동감이 듭니다. 구경원 앞으로 4차선 도로 신설과 KTX역 배후 도시 구축으로 바로 5분 거리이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구경원 물건 정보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두 필지로 되어 있으며 지목은 창고용지이며 현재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14번 국도에 인접해 있으며 대지평수는 1012제곱미터 306평가 두 필지로 되어 있죠. 1362제곱미터 412평 합치면 718평입니다. 162제곱미터의 필지에는 창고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세 동으로 되어 있죠. 건축면적은 416제곱미터 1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1동은 96제곱미터, 제2동은 144제곱미터, 103동은 176제곱미터, 철골 구조와 지붕은 판넬로 되어 있습니다. 1012제곱미터의 필지에는 두 동의 창고시설과 제2종 근린생활시설 외 1로 되어 있습니다. 가동 연면적은 494제곱미터의 창고시설, 지붕은 슬래브고 2층 구조고, 나동은 130제곱미터의 제2종 근린생활 외 1, 일반 철근 구조의 지붕은 슬래브로 되어 있고 나동은 2층이며 1층은 사무실로 65.47제곱미터 단독주택으로 2층이 되어 있습니다. 65.47제곱미터. 창고부지만 718평이며 매매금액은 18억입니다. 대출은 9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대형 부지를 보러 가겠습니다. 대지 평수는 12,572제곱미터 3,803평입니다. 지금 보시는 앞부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 뒷부지는 보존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지도 개발하면 시세 영향을 톡톡히 받을 부지인 것 같습니다. 창고 부지에서 진입도로가 7m가 나와 있고 건축 가능한 부지입니다. 그렇게 되면 14번 국도의 인접 부지는 현재 평당 200에서 300 보다 더 높은 선을 유지할 것 같습니다. 신설도로 4차 확정 시 시세 변동이 저는 따를 것 같습니다.
자, 1차, 2차로 나눠서 개발하든 아니면 통으로 개발하든 다양하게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키즈 풀빌라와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스크린 골프장 이런 부분도 한번 설계를 해봤습니다. 아니면 통으로 요양원이라든지 의료시설 아니면 뭐 체육시설 이런 부분들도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설계한 거 한번 보시죠. 자, 창고시설로 한번 계획을 잡아왔을 때도 있었고, 자, 전체 필지가 3803평입니다. 지금 현재는 1차 부지 개설했을 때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풀빌라도 되고 지하 1층과 2층으로 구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럭셔리 풀빌라. 지금 보시면 배치도 보시면 다 찾아먹죠. 근린 생활시설과 스크린 골프장 아니면 럭셔리 키즈 풀빌라, 숙박시설 이런 부분들이 가능합니다. 아니면 1종, 2종 근린 생활시설로 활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통으로 그냥 요양병원이나 체육시설 크게 개발할 수 있는 부분들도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짧게 주위의 호재를 비추어 말하자면 4차선 도로 신설이죠. 바로 인근에 신설이 됩니다. 그리고 KTX 역 신설과 배후 개발, 죽림리의 메인이 이동이 되었고 배후 단지에서 복합 환승센터까지 웰니스 지역 의료 거점과 해양관광 마리나 등 복합 환승센터 조성과 의료 수요를 위한 웰니스 복합타운, 명품 숙박시설 등 조성계획이 여러가지가 준비되어 있네요. 이런 부분이 더 좋은 부지는 이보다 더 좋은 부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통영의 개발 호재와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올 것 같은 호재가 예상이 되고 앞으로 개발한다면 시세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은 개발 주인님을 모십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적극 조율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차, 2차 그리고 창구까지 다 매입을 하시면 저희가 시원하게 3억 정도 깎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최저 32억입니다.